오늘은 이사야 오십팔 장에 대해서 좀 보려고 하는데요. 육 절부터 보면요. 나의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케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또 주린 자에게 내 식물을 나눠주며 유리하는 빈민을 내 집에 들이며 벗은 자를 보면 입히며 또 내 골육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그리하면 내 빛이 아침같이 비칠 것이며 내 치료가 급속할 것이며 내 의가 내 위에 내 앞에 행하고 여호와의 영광이 내 뒤에 호위하리니 내가 부를 때에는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네가 부르짖을 때에는 말하기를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만일 네가 너희 중에서 멍에와 손가락질과 허망한 말을 제하여 버리고 주린 자에게 내 심정을 동하며 괴로워하는 자의 마음을 만족케 하면 내 빛이 흑암 중에서 발하여 내 어둠이 낮과 같이 될 것이며 나 여호와가 너를 항상 인도하여 마른 곳에서도 내 영혼을 만족케 하며 내 뼈를 견고케 하리니 너는 물댄 동산 같겠고 물이 끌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을 것이라. 내게서 날 자들이 오래 황폐된 곳들을 다시 세울 것이며 너는 역대에 파괴된 기초를 쌓으리니 너를 일컬어 무너진 데를 내게서 날 자들이 오래 황폐된 곳들을 다시 세울 것이며 너는 역대에 파괴된 기초를 쌓으리니 너를 일컬어 무너진 데를 수보하는 자라 할 것이며 길을 수축하여 거할 곳이 되게 하는 자라 하리라. 자, 오늘 주제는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금식으로 시작돼서 마지막에 뭐로 끝납니까?
네게서 날 자들이 오래 황폐된 곳들을 다시 세울 것이며 너는 역대에 파괴된 기초를 쌓으리니 너를 일컬어 무너진 데를 수보하는 자라 할 것이며 길을 수축하여 거할 곳이 되게 하는 자라 하리라. 그래서 이 말씀을 가만히 연결 지어 보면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금식, 이것이 이제 얼마나 필요했으면 예수님께서 사십 일간, 사십 일이면 육 주지, 그죠? 육, 칠이 사십이. 야곱의 환난이 아마 우리가 그때 아마 금식할지도 모르겠어. 뭐 먹겠어? 하늘 앞에 놓고 누가 먹겠어? 그지요? 근데 이제 제가 지난 안식일에 잠깐 말씀드렸는데, 뭐 우리가 무조건 이제 금식을 하는 게 아니고 원리를 좀 이해하면은 좀 좋을 것 같아서요. 어, 음식물에 관한 백팔, 보면 백팔십팔 페이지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모든 사람들에게 권할 만한 금식은 모든 자극성 음식류를 금하고 하나님께서 풍성하게 준비하신 건강에 좋고 단순한 음식을 합당하게 사용하는 것이다. 모든 사람들에게 권할 만한 금식은 굶으라는 것보다 뭐를 금해요? 모든 자극성 음식류를 금하고. 그래서 가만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했을 때 광야에서 그들이 민수기에서 보면 우리에게 외와 수박과 파와 부추와 이 마늘들이 먹은 것이 생각나는데 지금 우리 정력이 쇠하니까 죽을 지경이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 허락했어요, 안 했어요? 예, 자극제를 허락 안 하셨던 거거든요. 그래서 이걸 보면서 이제 하나님께, 예수님께서 하늘에서 자신의 신성과 인성이 연합된 완전한 품성의 생명의 파장을 이제 우리가 우리 몸에 들어와요. 뇌를 통해서. 그리고 위장으로 들어가요. 근데 오늘 또 라디오를 이렇게 원주하면서 듣는데 이게 사이클이 안 맞으니까 지지지지직 지지지직 그런 거 여러분 경험합니까?
옆에서 뭐가 오는 거예요? 방해 전파가 오잖아. 그죠? 그 파장이 제대로 딱 들어와야 되는데 이 자극제가 들어가지고 뇌를 흥분시키거나 위를 자극하거나 이렇게 되면 제대로 공명이 일어날까요? 안 일어날까요? 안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유가 뭘까 가만히 생각해 봤더니만 사람들이 단식을 해서 굶어서 병이 낫는 것이 아니고 생명의 에너지가 이렇게 딱 들어와서 위에서 공명을 하면은 이 에너지가요, 목소리로 유리컵을 캐듯이 비정상적인 세포들을 다 소멸시켜버리고 새롭게 창조를 해요. 근데 참 이제 내가 지금도 이제 보다 왔는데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다 만물을 창조하셨잖아요. 근데 육체의 생명이 어디 있다 그래요? 예, 아벨의 피보다 더 낫게 말하는 뿌린, 뿌린 피라 그러고 아벨의 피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한다 그랬거든요. 이 피라는 것은요, 말이라는 것은 파동이에요. 파동이란 뭔가 하면 울림이라고, 진동이라고. 그래서 내가 오늘 찾아봤어요. 그러면 이 파동을 통해서 우리 몸의 모든 생명 에너지를 전사해 준다면 피가 진동해야지 뭐. 맞아요? 피가 울려야지. 그래서 오늘 찾아봤더니 적혈구가 진동을 해요. 참 놀라운 사건 아닙니까? 그게 과학적으로 증명이 됐어요. 피가 진동을 한다고. 그래서 이 공명을 통해서 위장에 들어간 하나님의 생명의 파동이 모든 나쁜 비정상적인 죄를 소멸하고 파괴시킨 다음에 이제 혈액 속에 적혈구나 백혈구나 이런 것들이 진동 에너지를 통해서 우리에게 다시금 새로운 생명 에너지를 줘요. 그런데 우리가 막 자극제를 먹어가지고, 예? 막 흥분돼 있어가지고 이 파장을 간섭해버리고 막 위장이 쓰리고 아플 정도로 이게 자극제가 들어가고 이렇게 되면 제대로 진동이 일어날까요? 고기 기름이 들어가지고 혈관이 뭉쳐있는데 진동이 제대로 될까요? 안 되는 거거든. 그래서 화이분이 한 말이 고기는 특유의 자극제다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야, 너 자극제로 살지 말고 내가 주는 힘으로 한번 살아보거라 하고 준 것이 놋이라는 거예요. 예. 여기 어떤 말씀이 있는가 하면요. 하나님의 섭리 중에 세상이 그 시대를 위한 진리로 시험을 받게 되는 때가 오면, 하나님의 섭리 중에서 세상의 그 시대를 위한 진리로 시험을 받게 되면, 그 시대를 위한 진리가 뭡니까? 현대 진리로 시험을 받게 되면, 되는 때가 오면 마음들이 성령에 의하여 성경을 상고하도록 활용될 것인데, 아, 우리가 이것이 어디에 근거한 건가? 이제 성경을 상고할 것인데, 마침내 고리에서 고리를 찾아내어 하나의 완전한 사슬로 연결시키기까지 금식과 기도로서 상고하도록 고치될 것이다. 예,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고 절, 기도가 절제가 금식이니까, 그죠? 이렇게 탁 하면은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 우리에게 현대 진리를 주신다 이 말이에요. 현대 진리라는 거 얘기 제가 말씀드렸죠. 뭔가 하면 하나님께서는 각 시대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이는, 만지고 경험하는 심벌을 주세요. 매체를 주세요. 절에 가면 뭐가 앉아 있습니까? 불상이 있듯이 하나님도 우리에게 뭔가 매체를 주세요. 그래서 에덴 동산에서는 네가 나만, 나만 사랑한다는 조건으로 선악과를 주셨어요. 그죠? 범죄 후에는 제단을 줬어요. 제단, 번제단. 그게 오늘날 이제 고인돌이고, 무덤에 가면 이렇게 앞에 이렇게 돌로 이렇게 제사상, 그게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노아 때는 방주를 만드는 걸로 표징을 줬고, 그 다음에 홍수 후에 이제 새롭게 이제 당신의 백성을 부를 때는 아브라함을 딱 불러가지고 뭐 하라 그랬어요? 할례를 해야. 그때 당시 참 이 사람들에게 이해되지 않는 문제였어요. 그 다음에 이제 홍해를 건널 때 인방과 문설주에 피를 바르라 한다든지, 그 다음에 광야에서는 계속 양을 잡았고, 예수님 오셨을 때는 예수님을 믿어야 되고, 뱀에 물렸을 때 놋뱀을 줬어요. 근데 놋뱀을 주면 놋뱀을 통해서 치유하신 분을 봐야 되는데 놋뱀을 섬겨버렸어요. 그죠? 그래서 히스기야 왕 때 하나님께서 놋뱀을 갖다가 다 깨부셨어요. 오늘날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다 해가지고 십자가를 갖다가 막 붙들고 난리. 그건 아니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침례를 받고 성만찬과 세족예식을 통해서 계속 끈을 이어왔어요. 마음만이 아니고 어떤 실체적인 어떤 경험을 통해서 우리가 속해 있다는 표징을 주셨어요. 그죠? 근데 이 마지막 때는 이게 그분의 우리가 능력을 받아들인다는 의미에서 이제 물두멍이 주어지는 거예요. 이럴 때 이게 참 웃기는 얘기가 되겠죠. 웃기는 얘기 될 거예요. 무너진 데를 수보하는 자. 근데 이걸 누가 이해하느냐? 하나님의 손 안에서 금식과 기도는 마음을 정화시키고 이해력이 빠른 정신 상태를 촉진하는 하나의 방편이 된다. 하나님 손 안에서의 금식. 또 우리가 그러면 막 교회 다니고 저녁 먹고 자극제 먹고 이런 사람들이 우리가 가는 길을 이해할까요? 막 생각해보고 싶다 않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엄청나게 주신다는 약속이 있는데요. 음식물에 관한 권면 백팔십팔 페이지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풍성하게 주시기로 약속하신 지혜를 뭐를 줘요? 예, 지식은 공부를 해서 얻는데 지혜는요, 절제할 때 주는 선물이에요. 풍성하게 주시기로 약속하신 지혜를 위하여 금식과 기도로 형제들이 연합하도록 하라. 요번에 이동영 씨라고 작년 십이월 일일 날 이제 여기에 캠프 왔던 그 부부가 일 년 기념으로 왔어요. 처음에는 맏아들을 데려왔고 이번에는 둘째 아들을 데려왔어요. 근데 이 아들이 이 체험담을 썼는데 뭐라고 썼을까요? 여기 사람들은 참 화목하고 전부 사랑으로 하나 된 것 같고 너무 오니까 마음이 편하고 천국에 온 것 같았었어요. 천국에 있다면 이럴 것이라고. 그래서 제가 그랬죠. 손님은 한번 쓱 둘러봐도 다 아는 거예요. 그죠? 어저께 오뚜기 병원에 이제 고려대학교 나온 젊은 여의사가 이제 체험을 왔어요. 와서 하룻밤 자고 갔는데, 어, 오늘 가면서 그래요. 아, 여기 사람들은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 우리가 그 제일 듣고 싶은 소리 아니에요? 우리가 뭐 병 잘 고친다는 것보다도 우리가 사는 게 너무 행복해 보인대. 그래서 이제 자주 오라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이 연합이라는 것이 잘 되면 뭐 이혼이 있겠어요? 싸우겠어요? 안 싸워요? 그죠? 근데 사람과의 연합이라는 것은 절대 이게 불가능한 얘기예요. 우리가 이렇게 모여서 한 곳을 바라보고 한 마음 한 뜻으로 산다는 것은 이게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역사한 거지 우리에게서 난 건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요. 우리가 찢이든 볶든 저녁 굶고 그냥 목숨 걸고 나가니까 하나님께서 이쯤에서 빛을 주자 해서 주신 거지. 그걸 우리가 받은 것뿐이에요. 그죠? 예. 그래서 만일 우리가 장깨를 부렸다면 문제 될 거예요. 여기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음식물에 관한 권면 백팔십구 페이지에 보면 세상에서 하는 모든 금식이 하나님의 말씀을 단순하게 의지하는 그것을 대신하지 못한다. 우리가 단순한 믿음. 그냥 시킨 대로 해버리니까 요번에 우리 이 경험은요, 홍해를 건너는 경험이고 요단을 건너는 경험이에요. 그죠? 그거 될까 하고 쭈뼛쭈뼛 했더라면 안 되겠죠? 근데 무조건 했더니만 예, 갈라지는 거예요. 그들은 이거는 이제 절제생활 삼십오 페이지에 흥분적 자극제의 사용으로 인해 두뇌를 흐리게 하고 그들의 판단, 그들의 추리 기능을 일시적으로 상실한다.
예, 이 흥분시키는 이 자극제, 커피, 차, 고추 뭐 전부 다 자극제 세상 아닙니까? 이 사단이 우리로 하여금 분별력도 없게 하지만은 이 잡음을 넣어가지고 하나님의 생명 에너지가 우리 몸을 회복시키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역사하는 통로가 뭐예요? 자극제예요, 자극제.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자극제 대신 금과 은과 놋을 통해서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신다는 거. 예, 그래서 아, 참 여기 또 하나 보면요. 뭐 차와 커피도 물론 그렇지만은 절제 생활에 구십팔 페이지에 보면 거기에는 그들의 이기심이 눈을 가리워서 이런 자극제들을 마심으로 빚어지는 무서운 죄악들을 보지 않으려는 다른 측면이 또 있음을 안다. 예, 자극제를 마심으로 빚어지는 무서운 죄악들. 우리 몸에 생명력을 표현하는 유전자의 어떤 정보 자체가 다 엉클어지고 뒤틀려버리게 해버린다. 이 자극제가. 이게 얼마나 무서운 거겠어요. 그래서 이 고기에는 특히 흥분시키는 자극제가 많겠지요. 이런 자극제들이 한동안 유쾌한 결과를 가져다 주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은 그런 것들이 참으로 필요한 것이라는 결론을 내리고 계속 사용한다. 그 자극제 힘으로 세상은 돌아가는 거예요. 근데 만일에 우리도 자극제 끊고 얼마나 버텼을지도 몰라. 이제 하나님께서 도저히 이제 버틸 기력도 없으니까 이제, 이제 답을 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에게 주신 이 진리들을 가슴에 담고 오늘이 십이월 삼일입니다. 예수님 오시는 날이 십이월 육일이거든요. 내일 모레 저 모레거든요. 예, 한 해 한 해가 가까우는 이 시점에서 우리의 머리를 들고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모두가 되기를 바라면서 마치겠습니다.